대입 수시 모집 원서 접수 기간이 다가오면서 자기소개서 작성을 두고 고민하는 수험생 가정이 많은데요. 강원도교육청이 이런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전문 교사를 통해서 자기소개서 온라인 컨설팅에 나섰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입 준비 과정에서 수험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분야 중 하나인 자기소개서 작성. 학교에서 글쓰기를 제대로 배운 적이 없고 대학들의 평가 기준도 계속 바뀌기 때문에 난감해합니다.
활동을 많이 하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성장했다는 거를 인지하고 나타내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성장은 자기도 모르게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그런 거를 우리가 거의 꾸며서 나타내다시피 해야 되니까 그런 게 가장 힘들었고.
이런 걱정이 크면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 하는 사설 학원을 찾기도 합니다.
선생님 먼저 된 거 봤거든?
강원도교육청이 수험생들의 이런 심리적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자기소개서 온라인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다 봤어요. 그러면 사전에 첫 번째로 활동에 대한 내용 쭉 썼거든요.
학생 한 명에게 1시간씩 모두 두 차례 자기소개서 첨삭을 해줍니다.
첫 번째 스타트 문장으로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때요?
28명의 진학 전문 상담 교사와 대입 지원관이 나섭니다.
네.
신청 학생이 141명에 달했습니다.
사람이 되고 싶다는 대안에 대한 구체적인
특히 군 지역 학생이 크게 늘었습니다. 지도교사는 학생이 미리 제출한 자기소개서를 본 뒤 뺄 것과 고칠 것, 추가해야 할 것을 세세히 일러줍니다.
하나면 왜냐하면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걸 원했다라는 또 내용들이 나와요. 여기 두괄식으로 2번의 문제를 썼다면 1번은 두괄식이라고 하기에는 좀 물음표가 있어요. 그냥 했다고만 돼 있지 구체적으로
이렇게 1차 지도를 받아 고쳐 쓴 자기소개서는 2차 때 마무리 짓습니다.
네, 그냥 자소서의 내용을 잡아줌으로써 학교의 가치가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어떤 내용이 먼저.
전문가의 손길을 거치자 그동안 자기소개서 때문에 이런저런 걱정이 많았던 학생은 한시름 놓습니다.
조금 마음이 많이 조급한 시기인데 이런 시기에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시니까 일단은 심리적으로는 많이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코로나19 사태로 어느 해보다 대입 변수가 큰 올해, 특히 생활기록부의 인적사항과 학교명 등을 가리는 블라인드 평가가 처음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자기소개서가 대입 수시 모집의 당락을 결정하는 변수로 크게 부각되고 있어 교육당국의 지원이 한층 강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